안녕하세요. 엄배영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엄배영 교재가 나와서 안내하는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성원에 힘입어서 엄배영 기초영문법 교재가 개정판이 나왔습니다. 계속 엄배영 교재 많이 사랑해 주셨는데요. 엄배영 가족분들 덕분에 개정판도 나오게 돼서 정말 감사합니다. 개정판은요, 기존의 책과 기본적으로 모든 구성과 내용이 같습니다, 여러분. 아, 그러면 백 퍼센트 똑같은 책인가? 아, 그건 아닌데요. 약간의 변화는 있는데요, 여러분. 어, 책을 보시면은 이 책에서 어, 예시문이 많이 나오는데 가끔 가다가 아, 예문을 아, 이걸로 바꾸는 것이 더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 때 예문을 조금씩 바꿨고요. 그 다음에 편집에 있어서 아, 이렇게 바꾸는 것이 보시기에 눈이 좀 더 편하시지 않을까라는 느낌이 드는 부분은 약간씩 편집을 바꿨습니다, 여러분. 그 외에는 내용이 같은데요. 책 전반적으로 전체적인 변화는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어, 글씨가 기존의 책보다 좀 더 어, 크고 어, 글씨 톤도 좀 더 진하게 됐다는 건데요. 어, 전에는 어, 시각적으로 이렇게 눈을 편하게 해드리려는 목적으로 부드러운 톤의 글씨를 어, 제가 썼었는데 어, 지금은 어, 약간 좀 더 진하고 선명한 톤을 원하는 분들이 계신 것 같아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랬더니 훨씬 더, 더 명확하고 선명하게 눈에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 그래서 책이 아주 잘 됐고요. 어, 책을 보시면 여러분 느낌이 어떠세요? 저는 이 책을 볼 때 아, 눈이 참 시원한 느낌인데요. 어, 왜 눈이 시원할까요? 어, 생각해 보니까요, 이 책이요, 그 내용이 너무나 많고 글씨가 작아서 빡빡하면은 어, 일단 보시기에 눈이 피곤하고 마음이 무거워지죠. 부담스럽죠. 그래서 저는 그 꼭 필요한 말만 써서 이렇게 빡빡하지 않고 널찍널찍하게 공간 있게 써가지고 눈이 시원합니다, 여러분. 책을 피면은 이렇게 어, 넓어가지고 여기 공간이 좀 넓어가지고 착 이렇게 펴져요. 자연스럽게 착 내려오는 이 느낌 정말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자, 어, 기본적인 책 구성과 교재의 성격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 말씀드리자면 이 책은요, 기초 영문법의 가장 기본적인 내용을 폭넓게 다룬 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어, 제가 폭넓게 다루었다는 그 말씀 뭐냐면요, 이 책이 전체가 구십 단원인데요. 구십 단원이 무슨 말이냐면요, 구십 개의 문법 주제를 다루고 있다는 거죠.
자, 구십 개의 문법 주제를 다룬다는 건 굉장히 폭넓은 거거든요, 여러분. 어, 제가 한 권의 책으로도 웬만큼 기초를 다질 수 있다는 자신감을 드리고 싶었어요. 여러분들이 책을 보실 때 어머, 난 영문법 책을 몇 권을 봐야 돼, 또 어떤 걸 봐야 돼, 이런 부담감이 있죠. 그리고 책 한 권 볼 때 굉장히 마음도 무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어, 책 한 권으로도 웬만한 기초는 다질 수 있다는, 음, 그러한 자신감을 드리기 위해서, 어, 제가 폭넓게 준비를 했는데요. 어, 폭넓다고 해서 이 각 단원의 내용이 또 꽉꽉 들어차 있으면은, 어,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어, 저는 이 책에서, 어, 굉장히 간단한 어떤 구성을 만들었는데요. 한 단원이 딱 이렇게 피면 누-, 한눈에 다 들어와요. 예, 왼쪽 페이지, 오른쪽 페이지, 이게 끝이에요. 한 단원이. 그러니까 여기 피시면 왼쪽 단원에는요, 그 단원에서, 어, 설명드릴 기본 개념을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고, 어, 그 다음에 문법적인 용어도 조금 자제를 하고, 어, 필요하지 않은 내용은 안 써서 아주 복잡하지 않게 간결하게 표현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른쪽 페이지로 가면은, 어, 방금 학습하신 내용을 그대로 활용해서 예문을 들고 그 예문하고 딱 맞는 그림을 이렇게 표현을 해서, 어, 정말로 시각적인 효과를 극대화하였는데요. 어, 여러분들이 공부하실 때 이런 시각적인 효과가 없으면 굉장히 지루하고 딱딱하죠. 어, 그런데 이거는 눈부터 즐겁잖아요. 눈부터 즐거워서 마음도 가벼워지고 더욱 재미있게 공부를 하실 수 있습니다. 올 컬러로 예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자, 옥스퍼드대나 캠브리지 대학 같은 유명한 대학 출판부의 그 어학 교재를 보시면, 어, 이렇게 시각적인 효과를 매우 중요시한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텐데요. 어, 저도, 어, 그러한 트렌드에 맞춰서 엄배영 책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맨 마지막에 이렇게 연습 문제를, 어, 풀어보시면서 아, 내가 이해가 어느 정도 됐구나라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렇게 구, 어, 교재를 구성하였습니다. 어, 이게 구십 단원인데요. 구십 단원으로 만든 이유가 하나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뭐냐면 한 단원이 이렇게 딱 두 페이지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두 페이지 한 단원을 하루에 세 번 하면 여섯 페이지잖아요. 그게 세 단원만 하면은 한 달이면 완성이에요, 여러분. 책을 공부하실 때 너무나 목표를 루즈하게 잡으셔서 막 일 년 걸리고 이 년 걸리고 그러시면 여러분 중간에 중단하게 돼요. 그러지 마시고요. 어느 정도의 텐션 유지하시면서 한 달에 완성해 보겠다, 뭐 이렇게 목표해서 하시면은 추진력도 생기시고 성취감과 자신감도 훨씬 더 많이 느끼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책 공부하시다가요, 이해 안 가시는 내용이 있으면 엄배영 채널에서 또 검색하시면 그 내용이 어느 정도 있거든요. 또 확인하시고, 어, 또 엄배영 채널을 보시다가 그 영상에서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 있었다면 또 반대로 교재에 오셔서 그 부분을 또 확인하시면서, 어, 보시면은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즘에는 영상 만들 때 교재에 있는 내용은 교재 몇 페이지에 있습니다 이렇게 안내를 하고 있죠, 여러분. 가끔 교재가 뭐냐 이러시는 분도 계셨는데요. 이 교재를 말씀드렸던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 어, 교재를, 어, 한 권 다 완성하실 쯤에는 어느 정도 정말 기초영문법 기초는 좀 챙겼다 이런, 어, 성취감을 꼭 얻으실 수 있도록, 어, 했었, 하셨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예, 제가 영상 만들고 밑에 그 댓글에, 어, 온라인 구매 링크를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그 온라인으로 구매하시면은, 어, 십 퍼센트 정도 저렴하게 책을, 어, 구입할 수 있으니까 많이 활용해 주시기 바라고요. 여러분 항상 엄배영 너무나 많이 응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이번에 개정판 나온 것을 계기로 좀 더 여러분에게 더 열심히, 어, 노력해서 도움이 되는, 어, 든든한 디딤돌이 되도록 하, 하겠습니다. 여러분 홍보 영상도 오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영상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